물관 구십사, 방관 오십일 퍼센트. 맞다이 떠야겠다. 쇼부, 쇼부 내야겠다, 쇼부. 방템을 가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쌓였다. 띠리비. 이렇게 고개 좀 돌렸어요. 이 다리우스 대 원거리는 언제나 그 제일 원칙이 있어요. 풀 스펠일 때 스펠을 아끼지 않고 잡는다. 그 두 번째, 라인을 무조건 당겨라. 라인을 당겨야 이제 킬각이 나오거든요. 어딜 도망가. 점멸 써! 좋아요. 그걸 못 잡아도 돼요. 점멸을 뺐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유체화 턴에 못 잡아도 킬각이 나와요. 봐봐요. 그러면 이제 육 레벨 타이밍에 저는 유체화 있고 케넨은 점멸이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킬각을 보통 잡아요. 그래? 보통 이렇게 시작하면 이득이에요. 바꿔본 이러면? 이거지. 아니 뭐야 저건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짝만 이렇게 고개 좀 돌렸으면. 개버스. 다리우스 안 할래요. 존나 재밌네. 우디르가 진짜 역겨운 게 싸워주면 내가 손해를 봐. 또 라인전 one tool이냐? 그건 또 아니야. 보, 보이죠? 개세게 패는데 같은 피 되는 거. 저게 역겨운 거예요. 나이스. 우디르 같은 녀석들 상대로는 그냥 압도적으로 센터밀 가야 돼. 선 리치베인을 가자. 죽어. 상대 우디르 좀 못하나 보네? 다행이다.
그냥 죽어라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서스의 돼지나 데마시아의 돼지, 결국 목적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 빼냐?
어쩌겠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각성도 되네? 궁극기에? 와, 설마 처음 알았어. 아니, 우디르 궁 각성도 쓸 수 있네요? 아, 전혀 가야겠다. 뭐 하도 세가지고 안 가려고 해도 갈 수밖에 없네.
포탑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아니, 씨발 이게 말이요? 이십 분에 저 딜을 나오는 게 말이 안 돼. 어떻게 이십 킬을 매긴 거지? 분당 킬이야. 킬가는 분당보다 높아.
포탑이
부수지 마 우리 집!
적이 미쳐 날뛰고 소환사
어? 나 판테온 할래. 제가 사드론 top 판테온 보여드릴게요. 아, 벌써 스트레스 받아. 저 새끼, 저 새끼 평심했어. 싸했나싸 띠리비 씨발 그냥 존, 존나 센 거. 아, 벌써 짜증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마스터이 저 새끼는 왜 안 오는 거임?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진짜 마스터이 아니랄까봐.
인간을 위해 싸워.
홍대병 존나 걸려가지고. 아, 저 새끼 좆됐다 진짜. 걸렸다. 진짜 빠졌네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가 극복한 시련이 지금의 우릴 만들었다. 신이 되고자 했으면서 고작 놈들의 애완동물로 전락하자.
퍼스트 블러드.
넌 무엇을 위해 싸우는 거냐?
정말 써야겠지?
추락하는 운명.
예. 카르마 킬 중이마, 카르마 킬 중이마, 카르마 킬 중이마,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아. 이러고 또 정글 들어가.
가르침과 성의 사이에서 그 어떤 고통을
오, 나간다, 나간다. 어떻게 알았지? 이제 낫네.
적이 학살
된 듯?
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과거가 나와 함께 진격한다.
흔들리지 말아요.
잡았다.
라스리안 온비.
와!
평화가 함께하시.
말이 돼? 저건 아니잖아! 야, 궁 세 번 썼어!
라스리안 온비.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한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미쳤냐? 어이가 없네. 거기서 알더블유가 아니라 알큐를 써? 싸가지 없는 새끼.
내 지나간 후회 그리고 내 이름까지
뭐 간척?
평화가 함께하시.
모두 과거에 묻었다.
사 엘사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개풀!
사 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거든. 어딜 또 날먹하려고 이 자식이. 스탑 한 대, 두 대, 세 대. 와, 방가 아니라 개센 거 봐. 깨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안 막으러 오냐? 나 다 민다? 다 밀어?
강하게 하리라.
가엔나 키리.
나 서포트로 이거 한 판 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지랄났다.
높이 들어 겨냥하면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나 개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라인전 개쎄요 요거. 이제 먹어야지 제가 여길 벗어날 거 아니에요. 그럼 원딜은요? 받아 먹으라 그래.
평화가 함께하시길.
전설이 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으, 정말.
적에게 당
이거 봐, 그냥 bottom 혼자 냅두면은 상대 서포 로밍 다닌다니까?
저 하늘은 지울 수 없는 상처.
이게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시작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스리안 온디.
여기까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멀리 후퇴했다가 절벽으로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려주리.
이제 bottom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
아군산 꼭대기 양을 쏘지.
보이시죠? 아니, 좋다니까.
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와라!
가엔나
적을
Nice.
키리비.
처치했습니다.
영광 핏자국에 가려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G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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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b.
목숨을 바쳐 전진 또 전진하리라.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요우무가 나와야 돼. 요우무 나오면 진짜 각성이에요, 각성. 이만한 게 없어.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좋았죠?
학살 중입니다.
가면 킬이야, 가면. 빨리 삼 코어 했으면 좋겠다. 삼 코어가 이제 전성기인데.
했습니다.
몇 명이야, 이거?
다음에 평화가 함께하시길.
더블 킬.
사 엘사 키리비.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이 마지막
트리플 킬.
운이 좋다고 이거
집중하세요. 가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운데, 이걸? 와드는 박아야지, 서포터인데.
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드 박는 거에 좀 익숙하지 않아서 서투를 수 있어.
타곤산 그 그림자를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좆됐다, 비상! 한 명은 죽일 수 있는데 나머지는 한 번에 못 죽이는데?
파괴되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전장의 신.
반갑다.
안개라 다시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
안 돼!
함께하시길.
구하다니
제압되었습니다.
안됩니다, 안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저기서 나와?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라스리안 온비.
안돼! 아, 올라프가 문제네. 헤르메스 팔까 그냥? 근데 이거 가면 진짜 진짜 원컵 못 내는 애가 없긴 하거든요. 이거 가면. 물관 구십사, 방관 오십일 퍼센트. 이블린이랑은 맞다이 떠야겠다. 쇼부, 쇼부 내야겠다, 쇼부. 방템을 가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저 친구랑은 쇼부를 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엘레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에휴, 끝났네.
사엘레사 키리비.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에, 아깝다 나는. 한번 가보겠습니다.